네, 안녕하세요. 소파연구소 쏘랩입니다. 혹시나 집안에서 가죽 소파 이렇게 사용하셨다면 망합니다. 이 인조가죽이나 그 다음에 천연가죽 모두 다 해당되는 사실이니 꼭 알고 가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 오늘은 이 가죽 소파를 사용하시면서 이 피해야 되는 것과 그 다음에 가죽 클리너를 어떻게 사용하는지에 대해서 한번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이 가죽 소파는 닦아줄 필요도 없고 그 다음에 발라줄 것도 딱히 없고, 그리고 자연스럽게 손때 타면서 길들여지면서 사용하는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는데 이거는 완전히 잘못된 생각이십니다. 이 위생과 건강을 위해서라면 꼭 관리가 필요합니다. 자, 이 앞에 이 젖은 걸레와 그 다음에 물티슈, 물파스까지 이렇게 준비를 했는데, 보통 이제 많은 분들이 이 젖은 걸레를 이용을 해서 닦는 분들이 있습니다. 다만 이렇게 하면은 잘 지워질까요? 물론 이렇게 하면은 이제 잘 닦일 수는 있겠지만은, 이러다 보면은 이제 세균의 번식이 좋은 상태에서 적절히 습도도 공급을 해주다 보니까는 이 가죽에 이 곰팡이가 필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 표면에는 부드럽게 해주는 보호막이 있는데 이게 녹을 수가 있어요. 그러다 보면은 나중에 가죽이 뻣뻣해질 수가 있습니다. 자, 물티슈 같은 경우에는 이 뭔가를 뭐 먹다가 이렇게 흘렸을 때 잠깐 쓱 닦는 거는 괜찮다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. 다만 이렇게 이 강하게 닦았을 경우에는 이 물티슈 안에 화학 성분이 이 가죽의 코팅을 벗길 수가 있고, 이 물티슈가 급속도로 건조를 시키다 보니까는 오래 쓸 소파를 이제 망가뜨릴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 물파스 같은 경우에는 정말 최악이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는데, 이 가죽의 보호막을 완전히 없애기 때문에 이 사용을 하시면은 이 소파에 갈라진 현상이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. 이 특히나 애들이 볼펜으로 낙서를 해서 이런 물파스로 한번 사용해 지워보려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, 볼펜으로 낙서를 했을 경우에는 이 볼펜이 가죽 피막에 흡수를 해서 안타깝지만 잘 지워지지가 않습니다. 이 앞에서는 이런 거는 피해달라 라는 내용으로 한번 설명을 해드렸다고 하면은, 이제는 이 가죽 소파를 어떻게 관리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한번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이 시중이나 이 온라인상에서 정말 많은 종류들의 이 가죽 소파 클리너를 이 보실 수가 있는데, 그 중에서도 이제 저희는 가죽 소파 전용 클리너라는 거를 이제 사용하시는 거를 추천해 드리도록 할게요. 이 가죽 소파 전용이라는 내용이 가죽의 표면을 이 잘 보호하면서도 가죽의 오염을 잘 제거해 주기 때문에 이 가죽 클리너가 정말 중요합니다. 이렇게 클리닝을 한 이후에는 꼭 한번 해주셔야 되는 게 있는데, 바로 이 가죽 로션을 함께 발라주는 겁니다. 이렇게 하는 데는 이유가 있는데, 이 가죽에는 보호막이 있는데 이 보호막을 유연하고 부드럽게 해주면서 그리고 이 탄력을 유지를 해주고 있습니다. 이런 가죽 소파는 이 얼마나 관리를 해줘야 하나, 이것도 많이 궁금해 하실 거예요. 이 평소에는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이렇게 이 마른 걸레로 사용해서 먼지 등 이렇게 부드럽게 이 닦아주시다가, 이 나중에 사용을 하시다가 땀이나 그 다음에 기름 성분 때문에 소파가 끈적이는 느낌이 든다 라고 생각이 드시면은 이 가죽 클리너와 그 다음에 이 로션을 함께 사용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. 그리고 한국 같은 경우에는 이 사계절이 있기 때문에 건조해지기 쉬운 이 가을이나 겨울, 그 다음에 이 봄이 시작될 때 한 번씩 가죽 클리너를 사용해 주시면은 좀 더 오래 소파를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. 자, 오늘은 이렇게 이 가죽 소파를 사용을 하시면서 피해야 되는 것들과 그 다음에 가죽 클리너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드렸는데, 오늘 영상이 이제 유익하셨다면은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